됐어. 아니네. 아직 아니다.
가려면 서울에서 반나절 거리인데 지척에 이강산은 왜 이다지도 멀기만 한지. 중국도 러시아도 모두 열려서 마음대로 오고 가는데 휴전선 그어놓고 티격태격에 벌써 50년. 차가 없어 못 가나, 길이 막혀 못 가나, 백우산을 거두고 철조망을 치워버리고 백두산에서 한라산에서 덩실춤을 췄어.
살아서는 갖지 못하는 이름 하나 때문에 눈물 속에 모른다 중간에 자 따라가면 만날 수 있나 멀고 먼 세상 끝까지 그대라면 어디라도 그저 행복할 테니. 살아서는 갖지 못 그런 이름 하나 때문에 그거 보낼 뿐. 싫어 오늘 너와의 만남을 정리하고 싶어. 널 만나 일어나 보니 너무나 눈부셔. 모든 게 다 변한 거야. 상한 마음도 그렇지만 널 사랑 않는 게 아냐. 이제는 나 변화시킬 테니까. 너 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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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교했지. 자꾸만 깨어지는 홀 속에 혼자서 울고 있는 초라하게 갇혀버린 나를 보았어. 널 떠날 거야. 응, 널 떠날 거야. 하지만 그만 사랑 내 맘속에 너를 잊어갈 거야.
언니
머리 위로 비친 내 하늘 바라보며 향한 마음을 이제는 붙였지만 웬일인지 내게 더 다가갈수록 우린 같은 하늘 아래 서 있었지.
아, 이제 바람 안 분다.
단지 널 사랑해 이렇게 말했지.
<laughs> 책 읽나.
준비했어 많은 말을 뒤로 한 채 언제나 이렇게 있을게.
아, 나 집에 갈래.
이렇게 약속하겠어. 저 하늘을 바라다 보며. 캔디 하지만 여기서는 나요. 그냥 그냥 람이라고 부른답니다. 고향이 어디냐고 묻지 마세요. 어디서 왔느냐고 묻지 마세요. 그냥 그냥 아미라고만 불러주세요. 술이 좋아 신술이 아니랍니다. 신술에는 취해서 고향에 두고 온 첫사랑 삼돌이 못 잊어서 옵니다. <laughs> 어느 날 신사동에서 어느 날 이태원에서 나를 쉽게 봤어. 그렇지 않니? 너는 몰라 너무 몰라 사랑은 안 돼. 네 맘대로 나를 떠날 수 없어. 끝낸다면 내가 끝내 기억해. <clears throat> 잘못이었어 너를 만난 건. 너는 사랑 따윈 관심도 없던 거야. 다만 넌 네 뜻대로 모두 맞춰준 너 하나밖에 모르는 내가 필요했을 뿐. 다 돌려놔 너를 만나기 전에 내 모습으로 추억으로 돌리기엔 내 상처가 너무 커. 바랄게 다음번에 너 누굴 사랑한다면 너 같은 사람 꼭 만나기를. 됐어 됐어 이제 그런 가르침은 됐어. 그런 가르침은 됐어. 그걸로 좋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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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투리로 내가 늘어놓을래. 매일 아침 7시 30분까지 우리를 조그만 교실로 몰아넣고 전국 900만 아이들의 머릿속에 모두 똑같은 것만 집어넣고 있어. 막히 꽉 막힌 사방이 막힌 널 그리곤 덥석 그 모두를 먹어 삼킨 이 시꺼먼 교실에서만
내 젊음을 보내기는 너무 아까워. 비싼 너로 만들어주겠어. 내 옆에 앉아있는 그 애보다 더 하나씩 머리를 밟고 올라서도록 해. 좀 더 잘난 내가 될 수가 있어. 왜 바꾸지 않고 마음을 졸이며 젊은 나를 헤맬까? 바꾸지 않고 남이 바꾸길 바라고만 있을까? <laughs> 됐어. 아니네. 아직 아니다. <laughs> 됐어, 됐어, 이제 됐어. 이제 그런 가르침은 됐어. 그걸로 좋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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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게 내 사투리로 내가 늘어놓을래. 학교에서 중학교로 들어가면 고등학교 지나 우리 포장센터로 넘겨. 겉보기 널 만들기 위해 <laughs> 다시 다시를 멋지게 싸버리지. 이제 생각해봐. 대학 본 얼굴을 가린 채 그나마 척할 할 시대가 지나버린 걸. <laughs> 좀 더 솔직해봐. 넌 알 수 있어. 지금 내게 무엇도 필요치 않아. 나를 대신하던 너였어. 이제 나를 나 없는 어둠 속에서 슬프게 할 순 없어. 다시 와 내게로.
언니 뒤에 봐.
이 마이크만 되면, 저 마이크가 좀 되면 나은데 마이크가 지금 안 돼.